안녕하십니까 어르신. 네, 황송노인종합복지관 관장 해동 인사드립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르신들 잘 계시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어르신들께서도 또 백신을 다 맞으시고 또 저희들도 백신을 다 맞고 해서 황송노인종합복지관이 또 정상화되어서 어르신들의 웃음과 또 활동하는 그 소리가 항상 울려 퍼지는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기를 전 누구보다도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제가 살이 엄청 빠졌죠. 옛날에 아마 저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제가 살이 빠진 모습을 보고 아마 놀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제가 어르신들이 오시기를 학수고대한다는 거 제 모습으로 보여드리는 거 아시겠죠? 꼭 저희 복지관에 오셔서 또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기를 저는 늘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5월 3일부터 어버이날 주간을 맞이해서 저희 복지관에서 많은 사회복지사들이 어르신들을 위해서 비대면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어르신들께서 비록 여기 많이 참석을 못하지만 그래도 어르신들께 인사를 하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했으니 관심과 또 격려 주시고 또 다음에 또 저희 복지사들 얼굴 다 기억하시듯이 저희들한테 와서 또 격려하는 그날까지 늘 건강하시고 또 복지관에 관심을 늘 이어주시기를 저는 부탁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항상 하시는 그 모든 일들이 다 원만하게 성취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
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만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있지. 날 낳으시고 기르시는 어머님 은혜, 푸른 하늘 그보다도 높은 것 같아.
어르신 한평생 보여주신 사랑과 희생으로
젊은 세대들의 터전을 일궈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어르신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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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